안녕하세요. 주식경제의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어제 오월 증시 분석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어, 과연 사월에 이어서 오월도 기똥차게 맞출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한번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당연히 자신이 있죠. 예, 오월에도 분명히 조정이 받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매매에 대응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어, 이제 그거에서 참고를 하시겠지만 거기에 이제 뒷받침되는 내용으로 삼성전자를 분석함으로써 왜 삼성전자가 지금 바닥인가, 그거로 인해 지금 왜 코스피가 바닥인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차트분석을 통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 이전에 제가 어, 한 가지 조금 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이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대공황을 주장하는 유튜버와 그리고 무조건 상승을 주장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크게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눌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모든 게 다 망한다, 대공황이 온다, 이렇게 주장하는 유튜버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요, 대부분 무조건 망한대요. 그냥 아예 계속 하락이야. 그냥 막 삼 년 전부터 막 사 년 전부터 계속 그냥 다 망한대. 응? 그러다 하나 얻어 걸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차트분석이라는 게, 저는 아, 어떤 분들이 이제 차트분석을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 전 다 아니까, 아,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지금 아, 도대체 왜 이렇게 하는지 난 모르겠지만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르니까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 그걸 보고 어, 맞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지, 모르니까. 그리고 배우려고 하고 내가 뭐라도 하나 얻으려고 어, 그 채널에 있는 거예요. 아, 뭔가 나, 내가 좀 뭔가 좀 나 공부하고 있는데 뭐 도움 되는 게 있을까? 혹은 나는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아니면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이런 분들이 이런 유튜브를 시청하시는데 정말로 잘못된 유튜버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올, 어, 진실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런 통찰력이 여러분들에게 필요해요. 근데 사실 그 통찰력을 가지기 이전에 여러분들은 당연한 겁니다. 대부분 동학개미이고 대부분 주식 경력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저 또한 그랬어요. 제가 처음 정말 주식을 시작한 그 주린이에 저는 진짜 많이 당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실 분노해요. 내가 주린이 때 저랬지 하면서. 그래서 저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기도 하고요. 아, 정말 아, 진짜 답답한 그런 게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지금 제가 뭐 경찰도 아니고 제가 나서고 싶진 않아요. 제가 뭐, 뭐 유튜브계의 뭐 주식 경찰입니까? <laughs> 예? 아니 뭐 어쩔 수 없잖아. 뭐 귀찮잖아. 어, 나는 그냥 내 할 일도 바쁜 사람이고, 그리고 앞으로 공황이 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아, 그냥 귀찮아 지금. 그지만 내가 나중에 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면 제가 나중에 적극적으로 한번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정도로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얘가 정말 무당처럼 잘 맞추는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확률과 통계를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왜냐면 저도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틀릴 수 있어요. 하지만 당연히 제가 확률이 높죠. 예, 확률이 높으니까 자신 있게 이렇게 유-, 어, 유튜브를 찍을 수 있는 거고, 또 구독자 역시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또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 뭐 앞으로도 의견 같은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주식에 대한 의견 뭐 이런 거 남기셔도 되고요. 저는 댓글 함부로 지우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삼성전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저 작년에 여러분들 개고생했죠? 예, 삼성전자 때문에 참 개고생했을 겁니다. 예, 작년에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이렇게 빠질 건데 작년에 전문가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와, 바닥이다. 이제 바닥이다. 이렇게 빠질 리가 없다라고 얘기해서 여기에서 정말 피눈물 흘리신 분들 많을 거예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모든 주식이 다 그랬겠죠. 그래서, 어, 작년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대폭락장을 맞이하고 나서 자, 이제 다시 꿈틀꿈틀 되기 시작했습니다. 차트가. 작년 같은 경우는 절대 하시면 안 되죠. 당연히 추세가 하방이니까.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어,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되돌리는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 하락이 끝났다라고 예측할 수 있는 첫 번째 파동은 바로 이 파동이에요. 하지만 이 파동만으로 이 큰 추세의 하락을 돌릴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두 번의 파동 내지 세 번의 파동이 나와야 돼요. 사실상 세 번 파동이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보시, 아, 현재 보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의 파동이 나왔습니다. 이 얘기는 추세를 확실히 돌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점에서 고점을 높여가는 이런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 지금 쌍바닥 찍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상승 추세도 이어지고 있다는 게 뭐냐면 이 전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계속 나와요. 이 얘기는 에너지를 계속 상쇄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하락의 에너지를. 자, 그것은 이평선에도 나타납니다. 이평선도 이렇게 꽈배기처럼 이렇게 꼬이면서 정배열을 만들면서 이격도를 줄여 나가고 있죠. 이격도가 이렇게 컸어요, 그동안은. 그죠? 하지만 이격도를 줄여 나감으로써 하락 추세를 마감시키려고 하고 있다. 자, 제가 저번에 삼성전자에 대해서 요 부분에서, 예? 요 부분에서 영상 올렸었죠. 기억나실 거예요. 삼성전자 이거 진짜 개미들 잘못하면 그런다. 이 이유가 뭐였냐면 저는 여기서 이게 엄청 좋은 차트였거든요. 차트로. 왜냐면 이게 지금 음봉이 한번 나왔는데 양봉을 찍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 추세선을 저는 그어놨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어 작년, 그러니까 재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고점 대비해서 지금까지의 음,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 하락의 파동, 이 이 년간의 하락 파동을 지금 추세를 전환한 겁니다. 상승 추세로. 근데 여기서 이게 밀렸었죠. 근데 여기서 악재가 터졌어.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한 번 더 밀리고 여기서 애 먹이다가 개인들 정말 엄청 공포스럽고 막 그렇게 만들다가 전 갈 거라고 판단한 거예요, 위로. 근데 이것이 바로 급등은 나오더라. 그리고 나서 외인들이 저는 이탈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외인들은 어, 이탈하지 않고 수급적인 측면을 보시면 어, 잠시만요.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자리가 어, 사월 칠일이었는데 사월 칠일부터 한 달 동안 외국인이 순매수를 해요. 그 개인은 엄청 팔죠. 그럼 여러분들 개인들이 팔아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인버스와 네, 인버스 아니면 금투자 아니면 배터리, 코스닥 가서 배터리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면 에이아이, 어, 그 챗 지피티 요런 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들 같은 경우는 지금 삼성전자를 다 팔고 있는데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죠. 그 여기서 사상 최악의 실적이 나왔고, 그리고 반도체 감산을 삼성이 선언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 그거 한번 꼭 보세요. 근데 이제 그거 부정적인 영상인데 장기 투자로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삼성 아셨죠? 여러분들 삼성전자 어 나는 내 손자한테 물려줄 거야, 혹은 난 내 자식한테 물려주겠어 하면서 유산으로 난 삼성전자를 남길 거야, 이런 생각하시고 장기 투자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물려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빚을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주식 대신 빚을 물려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 삼성전자는 좋지 않습니다. 그것은 부정적, 부정할 수가 없어요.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추세로 장, 상, 삼성전자가 좋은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참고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이게 바닥이기 때문에 음, 이제 여기서 악재가 터질 경우에 좀 밀릴 수 있어요. 근데 밀리더라도 제가 여기 추세선 그었잖아요. 아마 요 부분에서 놓을 겁니다. 그리고 더 최악의 뭐 오월에 악재가 만약에 터져서 어, 삼성전자가 밀리고 코스피가 밀린다고 가정해볼게요. 이 부분 여기에 어, 지금 십자 캔들 보이시죠? 도찌. 이 캔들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면 다 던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자, 이탈해서 다시 상승을 하는 걸 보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근데 그럴 가능성 매우 낮습니다. 일단 그래도 나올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오천, 오만 천팔백 원을 이탈하면 그것은 삼성전자가 싸진 게 아니라 여러분 공황입니다. 그러면 대공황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심하세요. 하지만 제가 지금 차트 분석을 하고 기준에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파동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지금 공황이 올 가능성 음, 한 이 퍼센트? 예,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잡겠습니다. 즉 구십구 퍼센트 지금이 바닥이다. 그래서 저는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확률상 나는 구십구 퍼센트에 걸지 일 퍼센트에 걸지 않습니다. 자, 공황은 언젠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조바심 가지고 그렇게, 어, 하지 마시고 정말 오월장에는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떨어지는 것들을 내가 세일이다. 아, 이거 편의점 가면 원 플러스 원 상품 있죠? 아, 그러면 여러분 원 플러스 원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원 플러스 원이 좋아요? 투 플러스 원이 좋아요? 당연히 원 플러스 원이 좋잖아요. 그죠? 원 플러스 원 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박원 세일입니다. 그냥 사야 돼. 아시겠죠? 삼성전자든 뭐든 좋습니다. 어, 본인이 원하는 종목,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을 사시길 바랍니다. 충분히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만약에 이렇게 해서 폭락을 할 경우에, 폭락, 폭락도 아니지, 이거 조정이죠. 여기까지 폭락이 아니야. 코스피는 여러분 과열 구간이 아니에요. 지금 코스닥이 과열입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폭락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스피의 경우는 폭락이다기보다는 조정에 가깝죠. 그래서 여기 구간에 오-, 와서 이제 여러분이 유튜브나 다른 영상을 보시면 뭐 대공황이 오네, 아니면 뭐가 다 망하네, 말아먹네, 이런 얘기만 할 거예요. 예, 왜냐면 자기, 자기들이 이제 스타가 되고 싶거든. 맞춰야 되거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사람의 그런, 그런 어떤 목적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아, 그분들은 맞춰야 돼. 그러니까 뭐, 뭘, 아, 알지. 물론 제대로 되신 분들도 있어요. 예, 정말 훌륭하신 분들도 있지만 소수예요. 예, 제가 본 바로는 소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어, 좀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소수예요. 예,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차트 분석을 내가 하고 있는데, 어, 자, 내 영상을 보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 차트 분석을 하는데, 어, 좀 너무나 다른데?
아예 다른데 이거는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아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이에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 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문제가 있거나 그쪽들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서 제 채널 구독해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세뇌당한 그런 부분들을 깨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대공황이 온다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막, 막 위협을 주는 거야. 막 위협 주고 막 여러분들의 그런 어떤 약한 마음을 이용해서 용기를 불어, 불러 일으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공포를 심어서 자기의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정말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결국 제 채널에는 고수분들이 모이게 돼 있습니다. 저는 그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언젠가 제 채널을 구독하신 여러분들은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그래서 아, 오월 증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코스피 바로 볼게요. 어, 코스피 보시면 지금 삼성전자보다 좀 약해 보이죠? 그러니까 긍정적인 거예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삼성전자가 우리 시장을 주도했을 때 그때가 상승장이다. 자, 삼성전자가 우리 시장을 이제 주도할 날이 머지 않은 겁니다. 왜 삼성전자는 이십일선을 넘었죠. 아까 봤는데. 근데 코스피는 이십일선을 못 넘었죠. 이거는 삼성전자를 지금 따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코스피가. 즉 삼성전자의 시세에 따라서 코스피가 더 큰 변동을 보인다. 삼성전자의 외국인이 순매수를 사 개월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탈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 나오더라도 이거는 단기적인 이탈입니다. 아시겠죠? 사 개월 동안 삼성전자를 순매수한 이 외국인의 수급과 차트 분석, 그리고 앞으로 악재의 소멸들, 자, 악재가 좀 소멸될 거예요. 여러분, 은행이 계속 불안한 상황이 이어질 수 있, 있겠지만 연준은 은행에 대한 정책들을 피면서 그것들을 완화시키려고 할 겁니다. 그 공포감을. 그리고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에스브이비 은행 파산 사태로 만약에 공황이 올 거였으면 벌써 왔습니다. 아시겠죠? 이 파동이 나오지 않는다고요. 추가적인 파동이 안 나오고 에스브이비 은행 사태에서 그냥 여기서 끝난다고요. 하지만 연준이 빠르게 어, 그것이 위험한 부분이다. 에스브이비 은행 사태가, 사태가 굉장히 위험하다. 이거는 공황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적극적으로 처방을 했습니다. 그런, 어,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그거를 이제 막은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돈을 풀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습니까? 미국이. 유월, 유월에 그 부채 상한 한도 그것도 당연히 이제 벼랑 끝으로 몰아, 몰아가다가 갑자기 이제 하겠다고 하겠죠. 그러면서 미국이 앞으로 내년에 대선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올해의 증시 전망은 우리가 밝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이 바닥이기 때문에 튀어 올라갈 경우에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게 튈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올해의 증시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파동이 일 파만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파동이 나왔을 때는 그것을 확신을 백 퍼센트 할 수 없었어요. 항상 다른 가능성을 생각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공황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을. 그죠? 그지만 세 번째의 파동이 나오면서 그것도 고점을 돌파하는 파동이 확실히 나오고 눌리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것은, 이것은 정상적인 파동이고 추세는 이미 돌아갔다. 올해는 여러분 따상상을 가능할 수도 있는 그런 장입니다. 물론 예전에 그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그건 아니지만 종목 장세를 통해서 얼마든지 지수가 오르고 내리면서 등락폭을 보일 거예요. 그럼 그 등락폭에서 여러분들이 먹을 자리는 충분히 나옵니다. 타점은. 그래서 올해 증시 전망은 밝을 예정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어, 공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신다기보다는 아, 공황이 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만 생각하시고, 아니 금붙이 같은 거 다 파세요. 쓸데없는 거 뭐 하세요? 예? 아, 정말 제가 나중에 금 영상 찍을게요. 아시겠죠? 금이 더 오를 수도 있지만 확률상 오를 가능성이 더 낮아요. 여러분, 증시가 좋아진다는 건 금이 폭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달러가 강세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은행에 대한 처방들, 앞으로 은행이 파산 사태가 일어나지 않게 그런 어떤 정책들을 피고 우리가 확실히 돈 풀어서 해결해 줄게 라는 걸로 일단 단기적으로 그런 것들에 대한, 어, 공포 심리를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언젠가 미국 다 망하죠. 아, 망한다기보다는 언젠가 다 작살 납니다. 공황 오고 미국이 쉽게 망하진 않겠지만 결국에 한국은 타격이 크겠죠. 그지만 그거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희망과 꿈을 가지고 지금의 최선을 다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앞으로도 저는, 어, 합리적이고 정말, 어, 어, 바른 그런 영상들을 찍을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어, 그냥 무조건 공황이 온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공포심을 심어주고 그런 좌절감을 안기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예, 그래서 앞으로도, 어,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